불린 미역을 볶아줍니다. 이렇게 참기름, 소고기 안 넣고도 맛있게 끓여 드실 수 있습니다. 미역이요. 미역국. 여기 양파입니다. 양파요. 양파 작은 거 하나 썰었습니다. 같이 이렇게 볶아주세요. 그리고 불을 세게 해줍니다. 예, 소금 반 스푼 넣어줍니다. 굵은 소금이요. 천일염. 시원한 맛이 나요. 그리고 마늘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직접 담근 멸치 액젓입니다. 멸치 액젓. 그리고 이거는 고추예요. 청양고추요. 그냥 빨간 물고추 넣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고추를 넣습니다. 저는 요거 말린 거, 요거 말린 고추를 넣으면요, 맛이 약간 매콤하면서도 깔끔해요.
고추를 넣고 이렇게 같이 끓입니다. 그러면은 양파는 달콤하면서도요, 또 요 고추가 들어가서 매콤하고 개운한 맛이 납니다. 미역은 피를 깨끗하게 해줘요. 애기 나면 미역국 끓여 먹죠? 이렇게 양파가 들어가서 달콤하고요. 이렇게 고추가 들어가서 매콤하면서도 깔끔한 맛이 납니다. 더 끓여주겠습니다. 미역은 칼슘도 많고 다이어트에도 좋은 식품입니다. 피도 맑게 해주고요. 소고기는 안 들어가고요. 미역 참기름 넣고 볶다가 요렇게 양파를 썰어 넣습니다. 그리고 살짝 볶아주세요. 미역 볶은 다음에 요거를 양파를 넣어서 볶고, 그 다음에 물을 넣고 끓을 때 이렇게 고추를 넣어줍니다. 이렇게요. 청양고추, 그때 천일염, 그리고 멸치액젓 이렇게 같이 끓여줍니다. 그럼 요런 양파가 들어가 있어 맛도 좋아요. 엄마들은 이렇게 또 미역 건더기 좋아하죠? 좋아하면서도 쉽게 잘 안 끓여지는 게 미역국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해 드셔보세요. 건미역 불리면 많이 불어나고 양도 많습니다. 이런 조합 처음 보시죠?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이거 보고서 좀 무슨 맛일까 그랬는데 양파도 달고 맛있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렇게 해 먹고 있습니다.